젯씨고.
일단은 왼손을 잘 사용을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두 가지로 장미와 스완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왼손을 사용을 할 때 정말 극과 극으로 잘 보여드릴 수 있는, 설명드릴 수 있는 그 디자인이, 드로잉 라떼 아트는 창작 디자인의 그림을 그릴 때 마지막에 남은 거품으로 드로잉, 그림을 그려주는 그런 방식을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시가.
그 중에 저는 해마 디자인이 제일 이제 접근하기가 쉽고 처음에 시도해보기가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어.
먼저 오십 퍼센트만큼 베이싱을 해줄게요. 그리고 삼 단 스택을 이용하여 먼저 그려주고요. 해마 윗부분에 배부터 머리까지 이 부분도 그려주고 아래 부분도 그려주면서 드로잉까지 이어서 꼬리 부분 디테일까지 살려줄게요. 그리고 얼굴, 눈까지 논스톱 드로잉으로 한 번에 그려주고 밀크 드랍을 이용해서 물방울까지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사실 라떼 아트에서 베이싱이라는 용어는 아마 생소하실 건데요. 다들 안정화라고 많이들 알고 계세요. 이 용어를 만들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음.
해외를 다니면서 해외 친구들과 교류를 하는데 안정화, 안정화라고 했더니 아니 내 커피는 안정화 되어 있는데 무슨 안정화를 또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야 라고 하길래, 근데 한 명, 두 명이 말한 게 아니라 전부 다 그렇게 어느 나라든 말을 하더라고요.
아, 아,
그래서 아, 이거 공통 용어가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만든 용어가 베이싱이라는 용어인데, 지금 보시는 장면은 베이싱하는 작업인데요.
어, 필요하겠다.
라떼아트에서 크레마 기초 베이스 작업을 하는 과정을 베이싱이라고 합니다. 그 작업을 보고 계세요, 지금. 그래서 앞으로 안정화가 아니고 베이싱 작업을 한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운 up, down up. 네, 이번에 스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one point로 하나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동안 스완 그리기 너무 어려우셨죠? 목과 얼굴을 잘 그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것은 down up, down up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네, 처음에 원하는 위치에 베이싱을 먼저 삼십 퍼센트 정도 해주고요. 그리고 가운데에서부터 스완 베이스를 만들어주고 down up, down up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와, down up, down up, 와.
네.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얼마큼 조금 들어야 되냐 아니면 이렇게 어깨 위로 올려야 되냐 <laughs> 라고 말씀 많이 해주시는데, 전 여기서 또 하나의 팁.
그쵸.
이 엄지만큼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피처 앞코가 손 아랫부분이 크레마예요. 그러면 피처 앞코를 닿여주시면 되는데 요 닿인 게 다운, 그리고 up 할 때 이 엄지 끝까지 요 정도, 한 사, 오 센티미터 정도 down up, down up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뭐 근데 대부분 되게 반도 안 드셨을 거예요. 또는 너무 높게 들거나. 딱 좋은 위치가 엄지. 컵 워크는 컵 위를 걸어간다는 느낌으로 해서 만들어진 용어예요. 자, 처음에 베이싱을 삼십 퍼센트 정도 해주고요. 장미 머리를 그려주고 여기서 컵 워크를 사용할 건데 이 손가락 하나를 한 번을 움직여서 잔을 돌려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반대쪽도 그려야 하면 손가락으로 걸어서 움직여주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제 오른손과 피처는 가만히 있었죠. 왼손만 사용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 이번에는 왼손을 전혀 사용하지 않은 컵 워크를 장미를 한번 그려볼게요. 삼십 퍼센트 똑같이 채워주고 베이스도 똑같이 만들어줄게요. 여기서 컵 워크를 사용하지 않고 해주면 장미 베이스인 이파리가 모이지 않고 떨어져서 나온 그림이 완성이 됩니다. 그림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디테일을 사용해 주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손목이나 어깨와 허리를 쓰지 않고 왼손을 돌려줌으로써 편안하게 내 앞에서 그림을 완성할 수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컵 워크를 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손 한마디 끝을 이용해서만 잡아주시면 돼요. 손끝으로 이렇게 돌려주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바로 스트레칭 기법이라고 하는데요. 일단 먼저 요걸 소개해드리면 시중에 문구점에 파는 슬라임을 제가 또 가져왔어요. 근데 아까 제가 드로잉 말씀드렸었죠? 그 원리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드로잉은 우유를 제외하고 남은 거품으로 이제 그림을 그리는 거잖아요. 그렇게 했을 때 밀크 드랍이라고 해서 남은 거품을 내가 원하는 위치에 한 방울 똑 떨어뜨려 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이 한 방울이라고 해볼게요. 위에서 높이에서 딱 떨어뜨렸어요. 그리고 나서 피처 앞코로 스트레칭 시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옆으로 끌고 가는 거죠. 이게 드로잉이에요. 먼저 아까 같이 똑같이 밀크 드랍을 떨어뜨리고 너무 낮게 들어줬을 경우에는 두껍게 흘러가요. 그런데 정상적인 위치에서 가면 얇게 끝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베이싱 작업을 삼십 퍼센트 정도 해주고 제 디자인 사냥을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서 이제 스트레칭이 안 된 드로잉을 보여드리고 전혀 스트레칭을 시키지 않는 완성한 그림입니다. 자, 이번에도 똑같이 베이스 작업을 해주고, 자, 여기서 이제 이상적인 잘 된 드로잉 쭉 스트레칭 시켜주면서 그림을 그려주는 거예요. 국가대표 대회를 하기 전부터 시도를 해봤어요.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거품도 적게 내보고 많이도 내보고 온도도 낮게 내보고 높게 내보고 해봤는데 결론은 우유와 동일하다. 하지만 그 우유보다 퍼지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컨트롤할 수 있는 handling skill. 여기서 꿀팁 하나 또 갑니다. 먼저 베이싱 작업을 똑같이 해주고요. 여기서 하나, 둘, 셋, 삼 초를 쉬어주고 하면
오.
음. 삼 초를 쉬어주면 이 퍼지는 성분을 조금 더 잡을 수 있죠.
어.
완성이 됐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동안 오랫동안 궁금해하셨던 스킬, 이론, 트레이닝, 용어까지 전부 담았습니다. 그래서 로앤엄 스쿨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엄폴 로라가 같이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는 그런 대화의 장과 여러 재미있는 일들을 많이 해보려고 합니다. 네, 많이 기대해 주세요. 정말 감사하게도 제가 삼 위로 마무리를 하게 됐습니다. 너무 감사한 순위였고요. <laughs> 코리아라는 마크를 달고 꼭 우승 트로피를 제 두 손 번쩍 위로 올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라떼아트 더블유엘에이씨에 도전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 라떼아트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도 지금 도전할 생각이니까요. 많이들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젯씨고.